네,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에서 서울로 경기도 과천의 한 쪽방촌입니다. 지구는 우주의 자궁이다. 그리고 쓰레기 줍기 운동의 선봉주자인 재단법인 지구힐링문화재단 총재 김능기는 이곳 쪽방촌에서 이렇게 1년을 살고 갑니다. 이 쪽방촌은 아마 지구상에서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작은 쪽방촌입니다. 마치 방공호에 들어오듯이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오면 딱 침대 하나 정도 놓는 정도의 쪽방촌입니다. 오늘은 이사가는 날입니다. 이 집에서 이제 지하방이잖아요. 방공호 같은 지하방인데 이제 옥탑집으로 또 이제 이사가게 됩니다. 여기는 20에 20만 원짜리입니다. 저 거울에 제 모습이 보이나요? 자, 대한민국의 지구힐링문화재단의 총재지만 이렇게 살아야만 우리 수급자들도 이런 곳에서 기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자, 우리 어머니께서 이 집 주인이죠. 제가 수고한다고 이렇게 라면을 하나 끓여다 주셨네요. 어머니, 이 김능기라는 사람이 이곳에 20에 20만 원에 이렇게 쪽방에 이렇게 살 수 있도록 잘 도와주셨는데 어머니 그게 사실인가요?
응? 응.
여기서 그렇게 근데 이렇게 우리 어머니께서 이렇게 수고하신다고 라면까지 끓여주고 너무 고마워요, 어머니.
아, 사실이지. 네.
예, 우리 집 주인이세요. 지구인 여러분. 이렇게 쪽방을요 잘 만들어서 우리 수급자들이 살 수 있게끔 해주신 분입니다. 자, 너무 감사하고요. 어머니, 이 집은 이제 저한테는 20에 20만 원에 주셨는데 이제 또 얼마에 놓으실 계획이세요?
아, 그대로만 그냥 받아줘요.
아, 그대로만요?
네.
그래요. 여기 어머니 정말 이렇게 어머니 여기 이곳에서 얼마나 사셨어요?
네. 겁나고 오래됐어요. 몰라.
오래되셨어요?
오래됐지. 응.
어머니는 저기 이렇게 어머니도 쓰레기 잘 줍잖아요.
그렇죠.
근데
나는 주소 우리 집이라 싸놓을 때가 좀 있어서 박스 우리 한 집에서 나온 놈만 주워다 모아놓고 뭐 깡통 좀 주워다 놓고.
그러면 캔 같은 거 이렇게 한 자루, 크게 한 자루를 모아놓으면 그 캔 같은 거, 캔이라면은 알루미늄 캔만 얘기하는 거예요.
응. 응. 그렇지, 그렇지.
자, 알루미늄 캔 크게 보니까 엄청 큰 그 자루에다 하는데 그렇게 크게 모아놓으면 얼마나 받아요?
아유, 싸게 가져가. 이 사람은 저 서울서 온대야. 우리 가철이 없어가지고 돈 10,000원만 주고 가져가. 10,000원이라도 가져가고 뭐 7,000원이라도 가져가고.
제가 보니까 어머니보다 큰 푸대자루 하나 하는데 10,000원뿐이 안 줘요?
아유, 그럼 준대로 가져가야지.
네, 그래요. 그래도 우리 어머니께서는요, 이 동네에 있는 모든 쓰레기를 주워서 이렇게 용돈벌이를 합니다. 자, 문제는 우리는 이렇게 쓰레기를 줍는 것은 10원도 못 받고 있는 실정이고, 정말 지난 5600일 동안에 쓰레기 주워서 지구를 살린 총재입니다. 지구인 여러분, 우리는 많은 기부 후원금이 필요합니다. 총재가 이렇게 쪽방촌에 살 정도의 지금 자금이 없습니다. 지구인 여러분께서 도와주셔서 이제는 옥탑집, 조금 더 나은 옥탑집으로 이사 갑니다. 오늘부로 지구인 여러분, 우리 이렇게 세상이 어렵습니다. 여러분께서 같이 도와주셔서 이렇게 수급자들이 이곳에 와서 이렇게 라면을 먹어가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현실. 쪽방 중에서도 쪽방. 총재가 왜 이런 경험을 해야 될까요? 왜 이런 곳에 살아야 될까요? 이게 바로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리더자들이 몸소 손수 앞장서서 이렇게 이런 곳에 살면서 쓰레기 줍기 운동을 한다면 우리 지구는 이제 영원히 더 청결한 모습으로 거듭날 것으로 믿습니다. 방공호 같은 쪽방촌, 정말 오늘 이사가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어머니께서 우리 이웃 어머니지만 이렇게 라면까지 끓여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오늘 이사를 잘 할 겁니다. 지구인 여러분, 이제 지하방에서 이제 옥탑집으로 이사 갑니다. 우리 지구가 퇴출되지 않도록 우리 지구인 여러분께서 우리 모두를 살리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쁩니다. 이제 지하방에서 옥탑집으로 가니 기쁘죠. 자, 또 우리 옥탑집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